하, 내가 어쩌다 이걸 하게 됐냐. 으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쪼아 쭈니입니다. 자, 오늘은 더미믹을 할 거예요. 그것도 혼자 할 거예요. 하하하하하. 정말로 scary해서 돌고래가 완전 푹 튀어나올. 오, 깜짝아.
Let's go.
이건 좀 재밌게 생겼는데 애들이.
Wait, wait.
자, 오늘은 더미믹을 할 건데요, 여러분.
Did you see the new lanterns? They're so pretty.
제가 더미믹을 혼자 하고 싶지 않았는데 어쩌다 보니 그냥 혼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
I'm a, I'm a low-key
그래서 할 겁니다. 챕터 일부터 해야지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챕터 사로 약간 촬영을 해보려고 했다가 망했거든요. 챕터 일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근본 더미믹으로 갑시다. Nightmare로 할까, normal로 할까? Normal로 가죠. Single play. Let's go. 잘가, 착한 나비야. 레이디버그가 생각나네, 나는 왜. 어, 깜짝아. 오. 어, 나 레이디버그인 줄, 순간. 레이디버그인 줄 알았어요. 나비 들고 있잖아. 넌 이제 끝났어, 검은 나비.
이 뭔
음, 여기는 학교 배경이죠. 제가 앞부분 스토리는 대충 어느 정도 나, 얼추 알거든요, 알거든요. 근데 이게 업데이트가 좀 된 것 같네요. 왜 내가 생각했던 거랑 모양이 좀 다른 것 같지? 자, 학교 안으로 일단 들어가면 됩니다. 이게 여기 들어가면 되겠지? Open the door, please. 왜 안 열려 이거? 아, 안 해. 여기 안 열리고. 아이템은 아무것도 없어요, 아직까지. 그래서 지금은 조명 하나만 있는 건지 아니면 내 눈이 고양이 눈이라서 이렇게 밝은 건지. 어? 뛰는 거 있다. 근데 게이지가 있네요. 이런 망할. 어, 뭐야. This door seems locked too. Maybe I should use the back door. 뒷문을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문은 잠겼기 때문에. 자, 뒷문으로 이동, 이동. 뛰어서 여기? 여기 아니죠? 여기죠, 여기. 뭐 좀 바뀐 것 같네. 오우. Something strange. Deep. 아, 읽으려고 하면 넘어가. I suppose I should. 아니, 씨. 아니! 읽으려고 하면 넘어가냐고. 라켓이 그 다 비어있네 이거. 폐어, 폐교인가 이거? 나 지금 폐교 컨텐츠 찍으러 온 거임. 쿠쿠루 핑퐁. 어, 이거 가방들이다. 나이키가 있던 것 같고요 방금. 에, 나이키. 오, 이거 내가 훔쳐가고 싶다. 아니, 훔치면 안 되죠. 자, 자.
라커룸 지나서 오케이, open the door. 으. I need to get to the other side of the gym. Should I check the pool? 수영장? 수영장 확인해보자고? 싫긴 한데 너가 하자고 하니까 일단은 명령을 따라볼게 내가. 난 착하니까. 오, 여기? 안 열려요? 뭔가 바뀌긴 했는데 내가 분명히 유튜브 봤을 때는 빨간 발자국이 그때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긴 없어요. 야, 재밌겠는데 수영? 아, 나 못 가네. 아니, 이 시간대에 수영하면 큰일 나죠. 여기도 안 되나? 아, 못 들어가네. 에헤이. 자, 비가 오고 있고요. 뭐야 이거. 아무것도 안 써져있네. 이, 이게 왜 벽에 이런 게 걸려있는 거야 학교에? 일본 학교는 원래 이런가? 나만 이해할 수가 없나? 여기도 락커가 하나 있고요. 여기도 있어. 뭐야 이게? 방 입장. It smells here. 여기서 냄새가 나요. 뭐야 이거? Cherry blossom bloom upon the arrival of the 니하오 워샤 홍하 히하 홍하. 이게 뭐? 아니, 아니, 뭐, 뭐가요? 냄새 나는 거 아까 했잖아요. 똥파리 있고 아무것도 없네. 어, 뭐야 이거? 애플? 파인애플. 어, 이거 훔쳐가고 싶은데? 파인애플. 내가 애플의 그거를 제품들을 다 모르긴 하는데 저 훔쳐가고 싶다. 어쨌든 저 좋은 것 같아요. 비싸 보이거든요, 누가 봐도. 그래도 훔치는 건 도둑질이니까 안 하겠어요. 오, 여기 다이빙 할 수 있는 곳이 있다. 나 할래. 올려보내줘. 너 사다리도 못하니? 뭐 쮸니율 진짜 와. 너 돌고래인데 물도 못 들어가고 이게 뭐니 쮸니율. 근데 이런 곳은 그냥 아침에 오면 되잖아. 어차피 지금 보니까 폐교인데 왜 이 시간대 오는 거야? 이해할 수 없음. 어, 깜짝아. Found the key. Now I can. 아, 진짜. 열쇠 획득. 오, 벚꽃 cherry blossom 있죠 여기. 어, 똥파리 또 있죠 여기. 어, 뭐야 이거. 남자랑 여자랑 사-, 뽀뽀하는 줄 알았는데 뽀뽀하는 게 아니었는데 사람이 아니구나. 죄송해요. Cherry blossom이 곳곳에 있고요. 아, 학교 탈출하고 싶은데. 학교 탈출 넘버원. 못 가. 약간 나중에 에이에스엠알로 찍어보고 싶다. 발소리가 찰지네 이거 아주 그냥. 찹, 찹, 찹! 아주 찰져요. 키 얻었으니까 딴 데로 가면 될 것 같단 말이죠. 아이고, 폐활량이 좀 적네 이 친구. 아이고.
여기가 농구 그거 같죠? 어, 농구골대. 오, 영 대 영. 공 하나 없나? 한번 더 넣어보고 싶은데 나의 화려한 실력. 아, 그래, 여기 봐봐. 이런 거 이끼 같은 거 껐잖아. 여기 폐교라니까. 어머, 누구세요? 당황스럽네. 여기 안 열리고. 이러면 열리게 열리죠. 이거 이끼 게임. 이끼, 어우, 들어. 어, 뭐야 이거. 잉? 장식이었네. 아, 뭐야. 폐교 장식인 건, 장식처럼. 뭐야 이거. 계단이 왜 이렇게 생, 이게 뭐 안 돼요. 학생들 안 다가 똥침 당할 것 같은데 이거는? 학교가 매우 부실부실. 어, 깜짝아. Objective. Search for a blossom이라던 거거든요. 오, 이렇게. 야, 학교 크네. 겁나 크네. 오, 여기 이거 뭐냐. Cold drink 음료 자판기도 있어. 꽤 좋네. 예, 어, 이거 보라색 나무가 있어요. 나무가 아니구나. 아, 이거 벚꽃이네. Cherry blossom이죠, 여러분. How did a sakura tree go grow in the middle? 아, 뭐라는 거야? Middle of nowhere? 음, 음, 몰라. 영어 해석 안 해. 귀찮아. 이렇게, 또 이렇게. 폐교 컨셉 학교. Open the door. 오. 여기는 왜 이렇게 또 낡았어? 어, 구찌다. 구찌! 구찌 내꺼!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어, 깜짝아. 흰 개미랑 검은 개미랑 싸우는 소리 들렸는데 방금 티비에서. 생겨있고. 자, 여기는 뭐 난장판이죠 뭐. 폐교니까 하긴. 공포 컨텐츠 찍고 누가 정리도 안 하고 간 것 같은데. 근데 제가 이게 기억나는 게 있습니다. 이게 유튜브 제가 한번 봤다 했었잖아요. 스토리 어느 정도 안단 말이에요. 저 열쇠 얻으면 무슨 헤드뱅잉하는 귀신이 나타날 거란 말이지. 나 그 여자랑 오늘 소개팅하는 거야. 오씨, 아씨, 잠깐만. 아, 진짜 제발. 아, 소개팅 안 할래. 거부할게. 아니, 진짜 제발. 뭐야? 사라졌어. 뭐야? 왜 이렇게 일찍 사라져? 유튜브에서부터 그렇게 일찍 안 사라졌는데? 뭐야? 어, 뭐야? 아, 미믹 실망. 좀 더 놀래켜주지. Door unlocked. 자, 이렇게. 어, 여기 음악실이네. 어, 나 피아노 잘 치는데. 한석 한 하나 꼽아줘? 아니, 뽑아줘? 나 피아노 잘 치는데. 에헤헤. 잘 못 쳐요. 구라예요, 여러분. 아유, 이거, 아유, 이거. 음, 이거, 이거 편지했어요. 음, hey, if you're reading this, I don't know much You have before you connect into easy I coating van. 아니 왜 계속 화면 움직여 이거. 가라족 안쪽 바샤지 해호 하우성형홍 라고 합니다. 자, 문을 열어봅시다. Open the door. 아, 뭐야, 문 아니네. 순간 이동했습니다. 어.
넌 못 지나간다.
다시 나가고 싶으면 못 나가네 이거. 왜 물에 잠겼는데 난 어떻게 물 위를 걷고 있는 거야? 말이 안 되잖아. 마치 이곳은 <laughs> 환상 속의 공간? 이거 환상이네. 어, 달리기 속도도 뭔가 느려진 것 같아. 아니, 이거 공간이 넓어서 그런 그런 느낌인 건가? 물 위를 내가 걷고 있어. 날개를 활짝 펴고 물 위를 날아다닐 거야. 아, 깜짝아. 화장실에서 녹음하셨어요? 아까 그 귀신이다. 헤딩뱅잉 하려다가 튄 귀신. 아, 그러니까 소개팅을 했어. 근데 저분이 키가 엄청 크신, 큰 편인데 저 옷을 너무 잘못 입고 간 거지. 그래서 남자들 차여가지고 지금 화장실에서 그 카페 화장실에서 <laughs> 하면서 울고 있는 거네. 아, 괜찮아요. 위로해드릴게 내가. 아줌마, 아니, 아주, 아유, 미안해. 아줌마라고 하면 안 되지. 미안해. 아가씨, 내가 위로해드릴게요. 어우, 깜짝아, 씨. 아니, 아줌마 위로해준다니까 똥 싸러 그냥 화장실 안에 들어갔는데요? 돈대간 똥 싸십시오. 아픈다 또. 야, 학교 탈출했습니다. 예, 일본식 간판들 엄청 많네요. 하지만 난 여기서 지나칠 거지. 무슨 학교 지하실에 갔는데 뭐 물을 위를 건널 수 있는 공간이 나왔어. 근데 마을로 이제 들어왔어. 그랬다가 그런 거잖아. 이게 뭔 말도 안 되는 상황이야. 시츄에이션이야. 당연히 게임이니까 가능한 거겠죠, 여러분. 아, 달리기 겁나 느리네. 어, 깜짝아. Cherry blossom. 아! 소개팅 차인 이유를 알겠다. 딱 얼굴만 봐도 어? 미안합니다. 아, 잠깐만, 이거 진짜 너무 무서운데. 여기 여기 그 미로 구간일걸요, 여러분. 아, 노래 부르지 마, 아줌마. 아, 아줌마라면 안 되지. 미안해요, 진짜. 아, 나 근데 진짜 이거 안 되겠어. 나 이거 헤드셋 벗고 할 거야. 진짜 안 돼, 이거. 마이크만 대고 해볼게요. 아, 이거 진짜 안 돼. 나 이거 너무 무서워서 안 돼. 이거 도, 도저히 내 극복할 수가 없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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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제 말 잘 들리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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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진짜, 나 이거는 헤드셋 벗고 해야 돼. 나 이거 너무 무서워. 진짜, 진짜.
근데 귀신 발자국 소리도 못 듣잖아, 그러고 보니까. 아, 오케이, 오. 한 번에 아저씨가 있어요. 열쇠 획득했거든요. 이십만 남은 겁니다, 이제. 아, 이렇게 불안하냐, 여기. 아, 아줌마! 아, 아줌마! 아, 아줌마라면 안 되는데 미안해요. 아, 계속 아줌마라고 하냐. 아, 아, 탈출마을이잖아요, 아줌마. 아, 아가씨, 뭐 하는 거야. 아니, 님이 소개팅 차렸다고 나한테 화풀이라면 안 되지. 이런 비도덕적인 사람을 만나, 내가 진짜. 근데 키가 되게 크시네. 그렇게 무섭진 않네. 어떤 게 돌아가자. 오케이, 탈출마을 입성 완료. 자, 여기서 이번엔 왼쪽으로 했으니까 오른쪽으로 가면 되죠, 여러분. 자, 이거 좀 끄고. 하... 아줌마가 왔을 때 화면이 좀 변해. 그때 막다른 길로 안 가기만 하면 돼. 기억해 주면 가자. 아, 씨. 아니, 아줌마, 아니, 왜 거기서 나타나냐고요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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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. 깼다고. 나 깼어. 어, 저, 저, 저 미친 인간. 저, 저 정신 나간. 어, 깼어, 깼어, 깼어. 미로건 깼다. 와, 저 심장 떨려 죽는 줄, 와. 오케이. 클리어.
뭐야. 이제 마을에서 나왔고 숲속으로 왔네요. 오, 근데 여기 되게 예쁜데? 야, 잠깐만, 나 감탄스러워. 이거 공포게임 맞아. 너무 예쁜데, 이거 진짜? 와. 아니, 여러분, 이쁘지 않아요? 하늘에 좀 탁하긴 한데. 해 뜨고 있잖아, 지금. 와. 이쁜데, 이거는? 공포게임이 아닌데, 지금 여기 되게 예뻐요. 약간 사람 많은 인스타 핫플같이 되어 있는데? 와. 하늘이 별로긴 해. 그냥 해가 뜨고 있는 것 같고 되게 이쁘다. 공포게임 맞아? 왜 이렇게 이뻐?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너무 이쁜데, 잠만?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제발. 아니. 아니. 아, 진짜 제발. 아니. 천장에서 왜 나오냐고. 아. Shut the fuck! 아, 제발. 아니. 아, 나 안 해. 아, 나 안 할 거야. 아.